안녕하세요. 판도라입니다. 어, 판도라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, 어, 제가 이거 피피티 만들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 자료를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어, 여러분들 연차는 두 가, 뭐, 두 가지는 아니고 연차는 어쨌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일 년 미만 연차, 일 년 미만 연차와 일 년 이후 연차가 있죠. 근데 일 년 이후 연차에 대해서는 요즘 이 딱 뭐 만근시 뭐 열다섯 개에 대해서는 뭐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말씀이 굉장히 많아요. 그죠? 그래서 그거는 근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라 그냥 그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고요. 지금은 일 년 미만 발생하는 열한, 그 열한 개 연차, 즉 한 달 만근시 한 개가 발생을 하고요. 이거를 입사일 기준으로 일 년간 쓸 수 있는, 여러분들 연차에 대해서 되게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이 부, 이거를 여러 번 질의를 했는데 답변이 안 왔어요. 근데 요번에 드디어 이제 명확한 답변이 와서 여러분들하고 나누려고 가지고 온 겁니다. 자, 어떤 얘기냐면 이분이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 날 입사를 했죠. 그래서 십일월 일일 날 한 개가 일 년, 한 달을 만근을 하니까 십일월 일일 연차가 발생을 했어요. 근데 이분이 예전 같으면 발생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발생일 기준 일 년이었기 때문에 연도가 다 달랐겠죠. 끝나는 시간이. 근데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이후에는 입사일 기준 일 년이에요. 즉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고 나서는 이 미사용 수당에 대해서 지급을 해줘야 돼요. 자, 천천히. 예전에는 일 년 미만 연차가 발생일 기준 일 년이었기 때문에 모두 다 한 달 한 달씩 늦게 한 달 한 달씩 뒤로 밀리면서 끝났겠죠. 발생한 게 한 일 년, 발생하고 일 년, 발생하고 일 년 이랬기 때문에. 근데 이제는 어떻게 바뀌었다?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이후에 발생하는 연차부터는 입사일 기준, 이 직원의 입사일 기준이기 때문에 끝나는 시기가 모두 같다. 즉 시월 일일 날 발생한 거나, 아, 시월 일일 날 열심히 일해가지고 십일월 일일 날 발생한 거나 십이월 일일 날 발생한 거나 그 다음에 일월 일일에 발생한 거나 모두 다 입사일 기준 시월 일일부터 입, 입사일 기준 일 년인 구월 삼십일 날 모두 다 쫑이다. 끝난다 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구월 삼십일 이후, 이후에 시월 일일에는 미사용 수당에 대한 청구권이 발생하고 그거에 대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직원이 근데 퇴사를 했어요. 언제 퇴사를 했냐면 시월 삼십일일까지 퇴사를 한 겁니다. 일 년 한, 하고 한 달 정도 더 근무를 하신 거죠. 이게 근무를 하고 이 사람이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랬더니 그러면 이 열한 개 연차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? 이 열한 개 연차 산입된 거 여기다 집어넣나요? 이제 물어본 거예요, 제가. 열다섯 개는 발생했다 해도 발생했죠. 한 달이랑 하루 지난 거니까 한, 한 달, 일 년하고 하루, 아니 일 년하고 한 달 지난 거니까 당연히 발생했죠. 근데 이 열다섯 개 연차는 산입합니까? 퇴직금에 안 산입합니까? 퇴직금에 산입하지 않습니다. 왜 산입하지 않나요? 이 년 플러스 일 일 이후에 산입해야 되니까요. 근데 이 열한 개는 어떻게 될까요? 라고 제가 물어본 거예요. 이 열한 개에 대해서는 그 미사용 수당에 대해서 퇴직금에 산입하나요? 라고 물어본 겁니다. 그랬더니 노동부에서 답, 제가 사, 한 개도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죠. 자, 노동부에서 어떤 답변을 줬느냐? 요 답변을 얻으려고 제가 여, 여러 차례 물어봤었는데 정확한 답변을 주신 분이 없었는데 이 조수 땡 씨께서 항상 주무관께서 정, 이 담당자께서 정확한 답변을 되게 주세요. 똑똑하신 것 같아요. 제가 되게 좋더라고요. 어쨌든 자 보시면 어, 고용노동부 근로기준정책과래요. 그리고 어, 일 년 요거가 되게 매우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일 년 미만 근로에 대하여 발생하는 연차 유급 미사용 수당을 퇴직금 산정을 위한 평균임금 계산에 산입하는 방법을 문의하신 내용으로 이해됩니다. 아, 굉장히 잘 이해했어요. 내가 그렇게 쓰지도 않았는데. 자, 일 년 미만 근로에 대해서 발생하는 연차 휴가에 대한 미사용 수당. 자, 일 년 미만 열한 개가 발생했는데 그 중에서 한 개도 쓰지 않았어. 그럼 열한 개가 남아있는데 그 열한 개에 대해서 내가 퇴직금, 이 사람이 일 년하고 한 달 정도 됐는데 퇴직한대. 그러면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퇴직금에 산입을 하는 방법을 알려줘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퇴직금 산정을 하고 평균임금 계산에 산입하는 방법을 문의했다 라고 이분이 이야기를 해주셨죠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또 뭐가 있죠? 통상임금에는 통상임금으로 퇴직금을 계산하는 경우에는 연차수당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퇴직금 산정을 위한 평균임금 계산하는 방법일 경우에만 요 연차수당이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원래 실질적으로는 이천 퇴직 전전년도 출근율에 의하여 퇴직 전년도에 발생하는 연차 유급 휴가 중 미사용하고 근로한 일수에 대한 연차 유급 휴가 미사용 수당의 삼, 나, 삼, 십이분의 삼 곱하기 삼 나누기 십이죠. 을 퇴직금 산정을 위한 평균임금 산정 기준금액에 포함합니다. 즉 무슨 얘기냐면 이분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날 퇴사를 했어요. 아, 입사를 했어요. 그러면 연차는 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 날 발생하겠죠. 요런 식으로 계속 발생을 하겠죠. 근데 요거 말고 요거는 어떤 부분이죠, 여러분? 일 년 이후 연차 열다섯 개에 대한 얘기예요. 이후 열다섯 개에 대한 연차, 열다섯 개 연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, 이분이 만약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날 열심히 근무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십구 년 일월 일일 날 근무를 해서 일월 일일 날 연, 이천 년 일월 일일 날 연차가 생기죠. 그러면 이십일 년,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연차를 다 쓰고 이십일 년 일월 일일 날 이 연차 미사용분에 대해서 수당을 청구할 수 있죠. 그 이야기입니다. 전전년도 출근율에 대해서 퇴직 전년도에 발생한 유급 휴가를 미사용하고 근로한 일수에 대해서 연차 휴급, 유급 휴가의 삼분의 십이, 십이분의 삼, 삼분의 십이래네요. 십이분의 삼을 평균 임금에 넣는다. 그러니까 너희가 열한 개 중에 일 년, 일 년 미만 시월 일일 날 니네가 입사했잖아. 그러면 구월 삼십일 날 퇴사했지? 그럼 너희 원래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 날 미사용 수당 받을 수 있지. 그러면 이 미사용 수당에 대해서 너가 십, 시월 삼십일일 날 퇴사를 했으니까 당연히 너 이거 받았겠지. 요거를 산입하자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열한 개에 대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곱하기 삼 나누기 십이, 십이분의 삼을 열한 개로 나눠라. 왜 그렇게 할까요, 여러분? 우리가 평균 임금에 산입하는 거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래 임금도 삼 개월치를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연차나 상여도 삼 개월치 분을 계산하기 위해서 연차 곱하기 삼 나누기 십이로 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근로자가 이천 년 삼월 이일 입사하여 이 년 차에 퇴직하는, 즉 일 년 이후라는 얘기죠. 퇴직하는 경우에 기존 행정해석 을 준용하여 최초 일 년의 근로가 끝난 다음 날 발생하는 연차 유급 휴가 미사용 수당액의 삼분의 십이, 십이분의 삼을 퇴직금 산정을 위한 평균임금 산정 기준임금에 산입하는 것이 타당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좀 사실은 막 또 이슈가 말이 막 나올 게, 그럼 딱 일 년만 근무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? 그럼 이 열한 개 산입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얘기가 질문이 많으신데요. 이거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 없어요, 여러분. 응? 그 이거에 대해서 뭐 열다섯 개처럼 일 년 이후에 이거는 발생하지 않는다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요거 산입된 요거는 발생하기 때문에 그 일 일 날 그 시월 만약에 구월 삼십일 날 퇴사하고 시월 일일 날 입사하시는 분에 대해서도 거의 비슷한 답변이 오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어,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노동부에 월요일 한번 통화를 해서 혹시 시월 일일 날 딱 일 년 하고 다 근무 퇴사하는 경우도 산입이 되는지 그거는 제가 정확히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어쨌든 일 년하고 조금 기간이 하루라도 지난 경우는 일단 가능한 걸로 저는 보입니다. 이게 사실은 굉장히 요즘 그 어떤 분들이 저보러 연차에 대해서 자꾸 질문을 하시는데 어, 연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질문하실 때 왜 그 예전 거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느냐, 올해 발생했으면 내년 거 막 이렇게 하면 되지 왜 이거 이 년 전 거를 자꾸 들먹이느냐라고 얘기를 얘기를 하시는데 왜 그럴까요, 여러분? 연차는 전전연도 연도 출근율에 의해서 전년도에 발생한 거에 대해서 사용하고 남은 사용수당을, 미사용수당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. 연차는 그러기 때문에 그냥 심플하게 일, 이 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준다면 하나, 둘, 세 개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. 이천십구 년, 이십 년, 이십일 년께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전전년도 것까지 얘기를 하는 거라는 거. <laughs> 어떤 분이 헷갈리신다고 얘기를 하셔서 어, 이거는 원래 연차는 좀 앞에랑 모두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려, 얘기를 한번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연차가 좀 복잡하죠. 요거 제가, 음, 제가 알고 답변 받은, 다른 거에서 답변 받은 거는 일 년 딱 만근 시에도 열한 개에 대해서 산입하는 걸로 제가 답변을 받긴 받았어요. 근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다시 한번 답변 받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일 년하고 한 달, 어쨌든 일 년이 지난 경우에는 나누기 십, 그 나누기 십이 곱하기 삼을 한다. 요것만 일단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, 어떤 식으로 넣느냐라는 걸 제가 확인하려고 요거는 물어봤던 거예요. 어, 제가, 어, 제가 되게 오랜만에, 제 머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랜만에 잘라, 잘랐어요, 여러분. 일 년 만에 잘랐고요. 어, 정신이 없어, 바쁘고 너무 요즘 정신이 좀 없어갖고 유튜브도 거의 <laughs> 촬영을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여기 뭐 피피티를 만들 시간이 없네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그냥 여기 자료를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저희도, 저희 집 아이도 자꾸 요즘 어, 코로나가 너무 요즘 좀 많이 심해요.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코로나 걸린 아이들이 뭐 걸렸다거나 아니면은 뭐 얘기가 자꾸 돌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건강 조심하시고요.
저도 사실 굉장히 고민 중이에요. 얘가 아직 나이가 지금 어리긴 한데 코로나 때문에 저도 막 되게 고민이 많습니다. 자꾸 왜냐면 주변에 자꾸 확진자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고민이 되게 많더라고요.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서 오프라인 강의 뵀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시고요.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차, 일 년 미만의 연차에 대해서는 그 평균 임금에 평균 임금에 산입, 평균 임금으로 퇴직금을 계산할 때 산입을 하는데 그 전체 금액, 받은 전체 금액, 미사용 수당 전체 금액에서 나누기 십이 곱하기 삼을 한다는 거. 그래서 평균 임금에 산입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행복하시고요. 어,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